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상자산 소득세 신고 시 자주 발생하는 실수와 예방법에 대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가상자산 소득세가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확히 말하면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에 발생한 가상자산 소득에 대한 과세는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로 유예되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다가오는 과세에 대비하는 아주 중요한 준비기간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 꼼꼼한 거래 기록 관리입니다. 언제, 얼마에, 어떤 가상자산을 사고 팔았는지 엑셀이나 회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기록해두세요. 증빙 자료는 필수. 둘째, 해외 거래소 이용 시 주의하세요. 해외 거래소를 이용한다고 세금 신고 의무가 없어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해외 거래소에 보유한 가상자산 잔액이 오억 원을 초과한다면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도 있다는 사실. 셋째, 국제과세 동향을 주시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후에 디에이씨 팔과 오이시디의 씨에이알에프가 시행될 예정인데요. 디에이씨 팔은 가상자산 거래와 보유 내역을 세무당국이 체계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제이고, 씨에이알에프는 암호화폐 자산의 국경 간 거래 정보를 자동으로 교환하는 체계입니다. 쉽게 말해 해외 거래 내역도 국세청이 파악하기 쉬워진다는 뜻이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가상자산 양도 및 대여 소득에 대해 연 이백오십만 원 초과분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미리 절세 팁을 알아두는 것도 좋겠죠? 연말에 손해본 자산을 매도해서 손익을 상계 처리하거나 취득 시점, 취득가액, 거래 수수료 등을 꼼꼼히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상자산 관련 규정은 계속 업데이트 될 수 있으므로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상자산 소득세 미리 준비하면 어렵지 않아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이천이십칠 년 과세에 완벽하게 대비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